요 까맣게 보이는 요게 이제 슬개건이에요. 원래는 사실 한 요 정도쯤 있어야 되지 않나? 한 이 정도? 근데 이게 슬개건 자체도 바깥쪽으로 좀 많이 틀어져 있어. 아래에서 쭉 내려가 보면 이게 어이, 도대체 이 슬개건이 왜 이렇게 쭉쭉쭉 가보면 뼈에 붙는 부착점이 상당히 외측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선천적인 거죠. 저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와야 이 뼈도 이렇게 올 텐데 슬개건 자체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뼈도 더 쉽게 빠질 수 있는 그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이게 좀 선천적인 슬개골이 잘 빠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좀 있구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술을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닥터콩깍지 주재원장입니다. 오늘은 좀 흔한 케이스는 아닌데 슬개골 탈구로 돌아왔어요. 슬개골 탈구가 이제 아주 흔하지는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케이스는 또 그 중에서도 조금 더 드물 수 있는 케이스고, 예전에 슬개골 탈구를 얘기를 했을 때는 관절 내시경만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대개 슬개골 탈구는 다 바깥쪽으로 빠져요. 안쪽으로 빠지는 슬개골 탈구는 없고 다 바깥쪽으로 빠지는데, 그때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관절 내시경으로 바깥쪽에서 슬개골을 잡아당기는 외측 지대를 유리를 하고, 내측은 suture anchor라고 그래서 이제 뼈에다 심는 특수한 실을 심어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끌어당겨서 이제 봉합을 하면 큰 수술 안 하고도 이제 잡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물론 이제 대부분의 케이스는 이제 그렇게도 가능은 해요. 아주 일반적이지 않은 뼈의 변형이 있거나 그럴 경우에는 그렇게만으로는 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뼈의 변형도 있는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오늘의 주인공은 이제 십오 세 여자 환자고 학생인데 이제 일 년 전에 슬개골 탈구가 처음 됐어요. 일 년 전에 이제 겨울에 이제 슬개골이 빠졌는데, 저한테 온 거는 이제 두 번 빠지고 나서 이제 왔거든요. 처음 빠지고 나서 일 년 후에. 일 년 전에 이제 빠졌었을 때 사진부터 한번 좀 볼게요. 일 년 전에 빠졌을 때 보면은 이제 슬개골이 지금 여기 이렇게 좀 보이거든요. 이 사진에서 특징적인 거는 뭐냐, 슬개골이 상당히 좀 바깥쪽으로 가 있어요. 원래는 얘보단 조금 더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는 게 좋은데 지금 바깥쪽으로 가 있어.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뭐냐, 슬개골이 상당히 위쪽에 있어요. 상당히 위쪽에 있어. 이거보다는 조금 더 아래쪽, 원래는 한 요 정도쯤 있어야 좀 좋은데 일반적인 슬개골보다 상당히 좀 위로 가 있다. 그거를 좀 볼 수가 있고, 옆 사진에서도 보면 슬개골 높이가 꽤 좀 높기는 하거든요. 상당히 높아. 대부분 한 요 정도쯤 있을 것 같아요. 요거보다는 한 일 센티미터 내지 그거보다 조금 더 아래쪽에. 그쪽에서 이제 처음 빠졌을 때 엠알아이 좀 찍어 봤대요. 보면 여기가 이제 내측인데 내측의 지대가 제대로 잡지 못하는 걸 좀 보이고, 그때 아마 바깥쪽도 좀 심하게 빠지면서 좀 다쳤던 것 같기도 하고, 내측인대가 많이 드러나서 이게 슬개골이 되게 바깥쪽으로 좀 치우쳐 있는 상태거든요. 원래 지금 정상적으로는 지금 얘가 한 요 정도쯤 가 있어야죠. 이게 정상이고, 근데 지금 얘는 여기서부터 이만큼 거의 한 이, 삼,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빠져 있는 거예요. 이것도 이상하죠. 사실 이상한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소견이 좀 보면은 얘를 따라서 아래로 쭉 내려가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뼈가 아니야. 요거는 이제 슬개건, 힘줄이죠. 슬개건도 지금 이렇게 비스듬하게 걸쳐 있거든요. 쭉 따라 내려가. 슬개건이 지금 보면은 요 까맣게 보이는 요게 이제 슬개건이에요. 원래는 사실 한 요 정도쯤 있어야 되지 않나? 한 이 정도? 근데 이게 슬개건 자체도 바깥쪽으로 좀 많이 틀어져 있어. 아래에서 쭉 내려가 보면 이게 어이, 도대체 이 슬개건이 왜 이렇게 쭉쭉쭉 가보면 뼈에 붙는 부착점이 상당히 외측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건 선천적인 거야. 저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와야 이 뼈도 이렇게 올 텐데 슬개건 자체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뼈도 더 쉽게 빠질 수 있는 그런 모양이란 말이에요. 이게 좀 선천적인 슬개골이 잘 빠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좀 있구나. 슬개골도 상당히 좀 위에 있어서 되게 좀 자유도가 높고, 저기가 저거보다 좀 더 아래에 있어야 뼈가 오목한데 이게 딱 슬개골이 맞을 텐데 위에 올라와 있으면 이 대퇴 쪽에 있는 뼈 모양과 얘하고는 이게 상관이 없어요. 이게 좀 더 아래로 내려와야 이게 맞아. 슬개건 자체도 상당히 외측으로 딱 붙도록 뼈 모양이 형성이 돼 있어서 아예 그냥 전체적으로 좀 바깥쪽으로 많이 좀 돌아 있는 상태예요. 사실 저거를 봤으면은 그때도 좀 수술 쪽으로 좀 생각을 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는데, 일단 나이가 어리잖아. 그때는 열네 살이었어. 지금 열다섯 살이지만 열네 살이고 아직 좀 성장판도 좀 남아있고, 그러면 일단 보존치료를 먼저 하겠다고 했었는데 실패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지. 저 정도면. 만약에 한다고 그랬으면 그때 수술을 결정을 했었어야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요. 하여튼 여전히 슬개골은 바깥쪽으로 나와 있고 높고, 옆사진에서도 보면 슬개골이 살짝 이렇게 틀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모양이 되게 좀 두꺼워 보여. 이게 원래 저거보다 약간 더 얇아 보여야 되거든요. 뭐 하여튼 구부려서 찍어봤더니 그래도 그냥 그럭저럭 그냥 모양은 좀 유지를 해. 밖으로 튀어나가진 않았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지켜봤는데 팔 개월 지나서 십이월에 다쳤고 팔월 달에 다시 또 탈구가 됐어. 이게 보면 완전히 훅 빠졌잖아요 지금. 이게 처음에는 이제 처음에는 한 요 정도쯤 이렇게 좀 있었던 게 지금은 이제 완전히 훅 하고 나가버렸어요. 더 심하게 좀 탈구가 된 상태. 일단 요때도 뭐 하여튼 조금 보존치료도 했다고 하는데 의미가 사실은 없죠. 이제 두 번 빠졌으면 이제 큰 의미가 없어. 그래서 이제 수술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여러저러 병원을 좀 다녔는데, 이게 보면은 이제 오른쪽 그 사진이에요. 거의 성장판 있는 여기 있거든요. 근데 왼쪽 사진 보면은 차이가 상당하죠. 성장판 있는데 아까 그 거기는 여기 정도에 위치해 있었던 게 이제 위로 상당히 좀 올라가서 슬개골과 대퇴뼈가 직접 그 모양이 맞지가 않아. 안정성이 없단 말이에요. 상당히 좀 슬개골이 위로 올라와 있다. 이게 보면은 한 이십 도 구부려서 찍은 사진에서 거의 좀 넘어갈락말락 보이죠. 오른쪽은 뭐 그래도 좀 괜찮 잘 유지가 돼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됐을 때 사실 문제점이 X다리가 되게 좀 많아요. X다리는 다리가 이렇게 까여 있으니까 슬개건이 붙는 부착점이 약간 바깥쪽으로 나가 있을 가능성이 좀 많아. 이럴 때는 이제 다리 정렬 확인이 되게 중요한, 슬개골 탈구에서는.
근데 이 친구는 봤더니 아, 이게 오다리야. 슬개골 자체가 쉽게 탈구될 수 있는 그런 다리 모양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어떠냐, 이게 다리가 X다리라서 슬개건의 부착점이 바깥쪽으로 다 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슬개건 자체가 지금 뼈 모양이 <laughs> 그냥 바깥쪽으로 생겨 있는 그런 거예요. 약간 좀 특이한 케이스죠. 이건 뭐 X다리도 아닌데 뭐 원래는 이제 슬개골 탈구에서 X다리면 X다리 교정술을 하기도 하는데 이건 X다리도 아니야. 그러니까 X다리 교정을 할 것도 없어. 슬개골도 또 높아. 그 다음에 슬개건이 붙는 조면이라고 해서 슬개건이 붙는 그 위치가 바깥으로 이렇게 돌아와 있어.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얘를 안으로 돌려야 되고 슬개골이 위로 붙었으니까 얘를 조금 더 내려주면 당연히 이제 슬개골이 바깥쪽으로 빠질 거를 좀 줄이겠죠. 왜냐면 슬개건 자체가 바깥쪽으로 빠져 있는 거 안쪽으로 옮겨주면 이제 벡터라고 그러죠. 힘의 합력. 그게 이제 바깥쪽으로 빠지는 것보다 안쪽으로 들어올 거고, 슬개골을 좀 낮출 수 있으면 아까 그 뼈 있는 대로 조금 더 끌어당겨서 이게 뼈의 모양과 슬개골의 모양이 조금이라도 좀 기계적인 어떤 안정성을 좀 갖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좌골 조면을 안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내리면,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슬개골도 내릴 수 있고, 그 다음에 힘줄의 방향도 합력도 바깥쪽보다는 센터 정도로 좀 올 수 있게 그렇게 좀 할 수 있다. 그러면 다리 교정술은 필요 없는 거고 좌골 조면만 옮겨주고 내리고 안으로 옮기고 슬개지대는 보강하고 바깥쪽 슬개지대는 좀 유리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최소한의 그런 방법으로 고쳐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좀 하기로 해가지고 수술 진행을 좀 했어요. 엠알아이 보면 이제 여전히 좀 바깥쪽으로 좀 많이 빠져 있고요. 여전히 빠져 있어. 그래서 슬개골도 좀 빠져 있고, 쭉 보면은 쭉쭉쭉 슬개건도 거의 뭐 사십오 도 이만큼이 바깥쪽으로 좀 틀어져 있는 상태고, 쭉쭉쭉 가면은 이 좌골 조면을 여기를 이만큼을 쳐가지고 얘를 이쪽에다가 이제 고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갔던 게 이렇게 오니까 슬개건 자체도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자. 얘가 지금 그 조금 더 요 부분이 조금 더 아래로 적어도 한 요 정도쯤은 올 수 있게 이렇게 낮춰주면 아래쪽 뼈 모양과 슬개골의 모양이 어느 정도 좀 안정성을 좀 가질 수 있으니까 좌골 조면을 끌어당겨서 슬개골을 좀 낮춰보자, 그런 식으로 좀 계획을 하고 이제 하는 거죠. 슬개골 보면은 이 지금 원래 얘가 지금 있어야 될 부분이 한 요 정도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위로 지금 올라와 있으니까 여기는 텅 비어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슬개골을 아래로 맞춰주면 아까 요 부분이 지금 요 위에 올라갈 수 있게 이제 그렇게 좀 해볼 수 있는 거죠. 일단 내시경으로 해서 이제 외측지대 유리를 하기 위해서 내시경이 좀 들어가요. 안에 연골도 괜찮고요. 연골판도 깨끗해요. 뭐 열다섯 살인데 뭐 이상은 없겠죠. 그래서 연골 괜찮은 거 확인하고, 슬개골 자체가 지금 외측으로 좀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게 좀 보여요. 원래는 저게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빠져서 거의 사선으로 지금 걸쳐 있는 상태고요. 십자인대 괜찮고 전방 후방 괜찮고, 여기 뭐 뚜껑 뼈 있는데 연골은 아직 괜찮아요. 반월상도 괜찮고 외측도 이상 없고 다 확인하고, 외측지대 유리를 하는 거예요. 외측에 이렇게 보이는 게 이제 외측 슬개지대인데 그거 이제 레이저로 좀 쳐서 이제 끊어내는 거고요. 많이 좀 벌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으로 나와서 좌골 조면 이전하고, 그 다음에 내측 지대 봉합하고 이제 그렇게 좀 할 거예요. 이게 수술할 때 찍어놓은 사진인데 보면은 상당히 좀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 있는 게 슬개건이 원래는 이제 요 방향 정도 가야 되거든요.
네, 이 방향이 이제 가장 좋은데, 이렇게 되니까 쉽게 저게 바깥쪽으로 훅 좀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상당히 좀 바깥쪽으로 좀 나와 있다. 보면은 이제 수술할 때 본 건데, 이제 슬개건을 이제 확실하게 좀 내측하고 외측을 좀 경계를 좀 지어 놓고, 그래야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뼈를 좀 칠 수가 있으니까. 슬개건을 부착한 부위를 충분히 이제 떼야 돼요. 왜냐면 이제 저거를 뼈째 붙여야 되기 때문에 너무 얇게 떼거나 작게 떼면은 유지를 못할 수가 있어. 뼈가 깨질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가면서 뜯어져 나가기도 하고 골치 아프거든. 그래서 충분한 어떤 길이와 두께로 뼈를 좀 잡아 뗀 다음에, 여기서 아까 이제 낮추기로 했으니까 좌골 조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아까 뼈 뗀 데를 잘라버리고 낮춰서 이제 고정을 하기 위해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뼈를 좀 잘라냈고요. 그리고 나서 내측으로도 일 센티미터 이상을 좀 옮겼어요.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자로 이제 좌골 조면 친 게 보이는데 한 요 정도쯤 지금 옮겨 놓은 거거든요. 대략 한 일 센티미터 조금 넘겠네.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안쪽으로 좀 옮겨 놓은 걸 좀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좀 당겨 놨어요. 그래서 얘 나사 두 개로 이런 식으로 좀 고정을 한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나사도 고정력을 좀 좋게 하려면 약간 방향을 좀 바꿔야 되고, 뒤에 뼈까지 충분히 좀 잡을 수 있게 좀 길게 고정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내측 슬개지대를 좀 확실하게 봉합을 하기 위해서 실을 슬개골에 심고 충분히 좀 떠가지고 이제 봉합하기 전 사진이고요. 보면은 슬개골이 어때요? 많이 안쪽으로 좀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죠. 거의 정상 정도까지 안쪽으로 좀 들어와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좌골 조면 고정한 거는 방향이 좀 다르죠. 일부러 방향을 좀 다르게 한 거예요. 고정력을 좀 더 많이 받으라고. 옆 사진 보면은 슬개골이 아까보다 많이 내려왔죠. 아까 처음에는 한 요 정도쯤 있었거든요. 이 정도쯤. 근데 그거보다는 지금 많이 아래로 내려와서 성장판 남아있는 그 부분보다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온 걸 볼 수 있어요. 처음에는 이거보다 좀 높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슬개골 아래로 당겨서 어느 정도 뼈 모양도 안정성을 가질 수 있게, 아래쪽에 보면은 좌골 조면 위에 뗐던데, 여기는 이제 원래는 얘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한 요 정도 있었을 거예요. 그만큼 아래로 끌어내려서 고정을 좀 해놓은 거죠. 엠알아이 보면은 이제 여기 외측 지대 끊어놓은 게 좀 보이고요. 어느 정도 이제 슬개골은 그래도 상당히 좀 내측으로 좀 온 걸 좀 볼 수가 있고, 이쪽에 내측 지대를 봉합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두껍게 좀 뼈랑 좀 붙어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좌골 조면도 아까는 이제 거의 한 요 정도쯤에 그 슬개건이 있었잖아요. 사선의 거의 중앙에. 근데 지금 슬개건이 많이 좀 안쪽으로 좀 들어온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돼야 슬개건 자체가 잘 빠지지 않는다. 거의 좀 보면 이제 센터에 좀 가깝게, 아까는 한 요 정도쯤 있었을 거예요. 요 정도쯤. 네, 슬개건도 힘의 합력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 잘 옮겨놓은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수술 후 이제 엑스레이 좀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반깁스 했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보조기 착용해가지고 구부렸다 폈다 하는데, 물론 이제 좀 뼈가 너무 약할 것 같으면은 조금 더 놔둘 수도 있고요. 고정력 자체 상당히 좀 좋고 뼈가 좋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좀 이렇게 활동 좀 할 수 있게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 친구 이제 얼마 전에 지난주에 왔다 갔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탄탄하게 좀 잘 유지되고 있고 구부리고 펴고 해도 크게 이렇게 흔들리는 거 없이 밖으로는 아마 절대 안 빠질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하여튼 슬개골 탈구에서 되게 좀 약간 좀 그래도 흔하지 않은 케이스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슬개건의 이제 조면 이전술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안정성을 좀 받았던 거, 그다음에 슬개골 좀 높은 거 좀 낮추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물론 이 슬개골의 이 조면 절골술은 지금 이제 낮췄지만 저 높일 수도 있어요. 이제 어떤 때 높이냐, 슬개골이 너무 아래로 내려와서 구부리는 게 잘 안 될 때, 슬개건이 짧아져 가지고 유착이 너무 심해가지고 슬개골이 아래로 내려와서 거의 슬개골의 끄터리 부분이 경골보다도 아래로 내려온 사람들이 있거든요. 너무 슬개건이 짧아져서. 그럴 땐 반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럴 땐 어떻게 반대로 하냐, 슬개건을 다 옆으로 박리하고 슬개건 조면을 쳐서 그거를 위로 올리는 거죠. 아예 뼈째 그냥. 그러면 그만큼 슬개건 짧아진 게 좀 늘어날 수 있죠. 그러면 슬개골도 약간 좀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구부리는 게 조금 더 잘 될 수도 있고. 제가 이제 예전에 유착박리의 이제 끝판왕인 이제 브이와이 성형술, 대퇴사두근 브이와이 성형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위쪽을 늘리는 방법이죠. 브이와이 성형술은 슬개골의 위쪽에 있는 대퇴사두근을 늘리는 방법이고, 좌골 조면 상방 이전술은 슬개건이 짧아진 거를 좀 늘리는 이제 그런 이제 방법이죠. 그거는 이제 엑스레이 상에서 슬개골이 얼마나 아래로 내려왔냐에 따라서 뭐 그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어쨌든 오늘은 이제 좀 비교적 좀 젊은 나이에서 좀 심했던 슬개골 탈구를 어떤 식으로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았습니다. 이것도 흔하지는 않아서 뭐 도움이 될 사람이 얼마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흥미로운 주제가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세 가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